짠!
계속 있다 보니까 괜찮은데?
회원권을 끊어가지고 하려고 지금 5시 반부터 일단 운동하러 가보는 길입니다. 들어왔습니다. 여기에요. 그냥 여기서 살고 싶습니다. <laughs>
여기는 호준이야. 알지?
안녕, 호준이.
사람이 많네?
스타벅스.
너도 빨대로 먹을래? 어.
왜 실험을 안 놔줘?
몰라.
4번 실험. 플리즈.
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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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
묻었나 볼까? 뿌듯하네요. 오늘 정복을 건 보니까.
OWO는
짱.
장난이야.
오늘의 날씨는
Very good.
글러브 마켓으로. 아, 하늘은 오늘도 짠! 핑크! 요즘 뭐 거의 목 돌아갔어. 갑자기? 예, 그거? 어?
그림책?
갑자기? 어.
편해?
재밌어? 여기서 사, 테이스티파이에서.
아, 여기 있네요. 그러네. 지안이 먼저 가자. 줄 서서 들어.
그리고 이거 있으면 어떻게 놀이나?
나 이거 또 만들어줘야 돼, 오늘 밤에. 나는 죽겠네.
어?
이게 무슨 색깔이었다고?
핑크. 아, 핑크.
핑크였다고? 핫핑크?
어. 아, 핑크 너 진짜.
근데 주황?
아, 핑크였는 거 모르냐?
이거는 뭐야?
그건 핑크.
이거는 핑크였는데 주황으로 바뀌었어?
완전 바이올렛이지.
바이올렛? 이거?
자기 <laughs> 전지한.
이건 뭐였어? 이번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숙소. 다섯 번째 숙소.
아, 숙소는 많이 왔어.
이게 다섯 번째. 더 한 3시간 정도 버티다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우리 여기 그래, 오늘 시드니 오빠야.
세 번째 날.
아니야.
오빠 좋은 거야.
이틀 연속으로 자고, 아야.
아니야.
지금 각자 방송.
하루 자고.
<laughs>
멋있어, 지안아.
여기?
이 성 봐. 이거 성 같아, 무슨. 엘사의 성 같다야. 공주님이 사는 성.
그런데 여기 학교잖아.
진짜 예쁘다, 근데 건물이.
너무 예뻐. 그냥 천천히. 멋있네.
어?
뭐 했어?
거기서?
이 라면 안 먹고 이 라면 먹을 거야.
무슨 라면 먹을 건데?
이 라면.
알았어.
섞어.
섞어, 섞어. 뜨거? 괜찮아?
진짜 마지막에 제일 괜찮은 옮기기
진짜
그러네.
잘했다.
그러네, 그러네.
너무 귀찮지만 옮기기.
여기도 하고
아유.
제대로.
바베큐도 할 수 있고 다 돼.
지안아, 깨트리면 안 돼, 그런 거.
여기 있는 물건은 착한 사람이니까 조심히 다루자. 우리 집주인 착한 사람이니까.
그래. 경찰 말이야, 맞아. 경찰 말. 멋있어. 비디오를 땡겨서 찍으면 돼, 알았지?
그런데 체크야 뺐죠.
아빠 잘못 준비하셨네.
어디, 어디, 어디.
저기도 있다.
왔다, 왔다, 왔다. 너무 시끄러워.
포인트 스테이션으로 가고 있고 버스를 넘어갑니다.
제대로인데? 마지막.
이것도 잘 들어봐. 누가 불꽃놀이 하나 봐. 저거구나. 테레비에서. 우리 본 거다, 우리 지금.
와, 진짜 맛있겠다.
그치?
네. 어호, 오.
오, 오, 깜짝이야.
둘.
둘, 셋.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화이팅 해야지. 화이팅.
3, 2, 1.
Happy New Year.
오, 저렇게 해야 되는 거야?
15분 동안 타준대잖아, 저기.
어?
15분 동안.
15분?
어.
아침엔 계란 토스트를 해 먹을.
여기. 봐봐.
응? 어딘데?
오늘의 만찬.
시드니.
갑자기 트레인 스테이션을 가고 박물관을 간다. 너 갑자기 왜 박물관을 좋아하냐?
<laughs> 미치겠다.
약간 가스라이팅 성공이지 뭐.
너 박물관 좋아해? 너 문화생
미술관.
이 차는 빨라, 빨리는 비행기, 비행기는 높아.
지금 F5.
맞아, 오페라 하우스. 와.
다 나와.
응, 응.
그치? 야, 카메라 봐, 카메라, 카메라.
안녕. 지안이도 안녕.
지안이도 안녕.
주세요.
미국 친구 왔다.
맛있어.
모래 만졌어.
맞았어.
어둡고 사연 되게 많아 보여. 말 같지 않아? 응. 뭔가 뮤지엄역이라서 그런가 봐. 좀 클래식해.
이거 봐.
들어갑니다. 뮤지엄 시드니 이렇게 열어요.
노래 같은데.
또 뭐가 있어? 호랑이도 나왔어?
세인트 제인 성당. 세인트 제인. 자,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전지야, 오른쪽으로. 다시 왼쪽으로.
오늘은 본다이 비치라는 해변으로 수영을 갑니다. 마음에 들어? 민지야?
우리가 드디어 본다이 비치에 왔어요. 바다가 와 멀다 멀다.
계속 있다 보니까 괜찮은데? 계속 있다 보니까 괜찮은데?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감기 걸렸다.
앉아봐. 앉아봐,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야, 이거 어떡하냐.
여기가 얕은 물인 것 같은데 이거.
거기서, 오호!
<laughs> 여기도 허우적 때문에 저 깊은데 어떻게 들어가? 와, 지하니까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그러면 엄마 이거 떡볶이 먹어.
떡볶이?
떡볶이.
어떻게 떡볶이야?
떡볶이. 이거 봐.
이거 좀 먹어.
그냥.
맛있네.
저건 뭐야, 피자?
해변이 좋네. 하늘이 이쁘고. 어떻게 해변 색깔하고 하늘 색깔하고 나눠지냐?
우와, 진짜 반반이야.
색깔이 딱딱.
이제 집에 갑니다. 안녕. 갑니다. 나중에 또 만나자. 그래.
앞으로 가, 쭉 가.
안녕 들고.
듀공, 듀공. 오, 얘 봐.
뭐 재밌네.
아, 귀여워. <laughs> 오늘은 둘이서 거리 쇼핑을 나왔습니다. 하늘이 너무 예쁘네요. 오늘도 티 하나 get했습니다. <laughs> 퀸 빅토리아 빌딩 건물이 너무 예쁩니다. 네. 여기는 조지 스트리트에 있는
여기서부터가 다 쇼핑이야. 이제부터 여기가 다 여행이야.
맞아. 앞으로.
됐어. 네, 짐이 너무 많아서 일단 캐리어를 구매를 했고요. 제일 큰 사이즈로 네, 두 개를 구입했습니다. 이거는 유명한 꿀도 좀 사봤고요. 치약, 그리고 이거는 비누가 유명하다고 해서 비누도 이렇게. <clears throat> 이거는 초콜릿 좀 맛있어 보여서 초콜릿도 사고, 이거는 이것도 비타민, 키즈 영양제 씹어 먹는 걸로 좀 사봤습니다. 네, 오늘의 쇼핑은 이 정도. 네, 영수증이 끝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떠납니다. 그냥 여기서 이렇게.
바이바이. 끝.
한번 시작.
짜짜짜.
Down, so I should take him in. I don't think he likes the rain.
둘, 셋, 찰칵. 이거 나무 다 어떻게 잘라 이거?
저기요. 아, 보여야 되니까?
응. 아, 빨리 줘. 그냥 계속 얘기를 해. 빨리.
내부, 외부.